하나님은 창세전부터 모든 피조물에 대한 확고하고 영원불변하며 절대적인 계획이 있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그 계획하신 일들 중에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 피조물에 적용하시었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의 이 역사적인 일, 대속 사역은 우리의 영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죄에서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옥 형벌을 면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으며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 말씀은 믿는 자들로 하여금 힘이 되며 또 장래에 있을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이 세상의 현실 가운데 당하는 여러 고통과 고난들을 극복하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늘에 오르셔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며 성령을 보내 우리를 돕고 계시며 또 마지막 때에 재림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요 소망이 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믿는 자들은 장차 오실 전능하신 주님을 고대하면서 소망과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이 어려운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 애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 그분은 구름 타고 오십니다. 본문 칠 절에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가라고 하는 말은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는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이 아니고서야 어찌 구름을 타고 오시겠습니까? 참 신이 아니고서야 어찌 이러한 일이 가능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과연 이 세상의 신이 아니고서야 어찌 구름을 타고 다닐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자, 그럼 구름을 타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는 참 하나님으로 살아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시며 지금도 창조한 만물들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그의 백성들로부터 예배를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분이시며 섬김을 받고 영광과 찬송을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자들은 그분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성경에서 구름이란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대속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실 때 구름 속으로 사라지셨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하늘로 올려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도 주의 재림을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승천하신 일, 그 자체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승천하시는 일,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일이 우리 인간적인 이성의 눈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당시 사람들은 두 눈으로 직접 목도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도 목도하셨고, 그가 살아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지구 지상에 계시는 것도 목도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었던 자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오셨던 그곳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는 그가 죽었다가 살아나지 않았다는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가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일 장 사 절에서도 보았듯이 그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사도 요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하고 있을까요? 당시 상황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의 박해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죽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이 갈수록 악랄해져 갔다 이런 말입니다.
그들은 그러한 고통 때문에 주님이 살아나셨고 그가 하늘로 올라감을 목격하였다는 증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의심하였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우리를 버려두시는 것은 아닌가, 다시 오시지는 안, 오시지 않는 건 아닌가 하는 의심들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현실적인 고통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하는 의심을 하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믿음이 점점 약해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은 현실에서 피부로 느끼지 못하면 그 믿었던 것들을 의심하게 되고 믿음을 버리는 경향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의 요한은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믿는 자들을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믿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는 것이고 그분이 장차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셔서 머지않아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오실 것이며 하늘로 올려가신 그대로 다시 구름 타고 오실 것입니다. 천국으로부터 우리의 처소가 예비되면 그때 구름을 타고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그 아름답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경이로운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하시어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게 하시려고 오실 것입니다. 분명 그가 계시다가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 위에 사는 날 동안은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를, 다를 바 없이 환난, 시험, 고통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머지않아 저 영광스러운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또한 앞서간 성도들과 함께 영광과 행복을 누리며 길이 길이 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름 타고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그분은 전능한 심판주이십니다. 본문 칠 절 하반절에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예곡하리니 그러하니라 아멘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구름을 타시고 큰 영광 중에 오시기 때문에 천하 만민이 다 보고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각 사람이, 사람의 눈이 그를 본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또 도적같이 오신다고 하였으니 아무도 모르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오실지 그 날짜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오실지 모른다는 것이 도적같이 오신다는 것이고, 그를 모든 백성들이 보도록 공개적으로 주님은 오시는 것입니다. 그때 죽었던 몸이 부활하게 되고 살아있는 자들도 변화되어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천국으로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반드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은 애곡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게 된다는 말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 심판주로 오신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 걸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 몸으로 행한 것, 그 몸으로 행한 것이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심판의 대상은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입니다. 그 행한 것이 무엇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어떻게 행해야 되느냐? 인간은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고 그 만드신 목적에 부합하게 행동하는 것이 인간 본연의 의무이고 심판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요, 그리스도가 곧 진리입니다. 그를 믿지 않고 그를 따르지 않고 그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 그 모든 자들에게 심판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각자 자신의 유익을 위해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에게 심판을 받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심판을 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누구나 한 번은 육신의 삶을 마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은 인간이 각각 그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이고 그 심판의 대상은 각각 몸으로 행한 것이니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애곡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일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누구든지 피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것이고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연약한 죄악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전능한 심판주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길이고 애곡한 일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셋째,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본문 팔 절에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알파와 오메가란 헬라어 알파벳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처음이요 나중이시요 또 시작이며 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바로 역사의 시작이며 끝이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요 끝이므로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역사 안에 존재하는 모든 시대에 주가 되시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실상 하나님은 창조주로, 창조주로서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그래서 요한, 요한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였던 주님이 이제 이 세상의 종말의 때, 즉 재림의 때에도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고 장차 오실 분이기에 영원 자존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으로 심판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으로 창조주가 되시고 심판주 되신, 심판주가 되시는 분으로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이기에 그리스도의 재림도 확실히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확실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세상의 끝에 재림하시는 분은 영원 불변하는 존재로서 변함이 없으시는 분이십니다. 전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우리는 우리가 믿는 주님이 영원 불변하시는 변함이 없으시는 분이시라면 우리도, 우리의 믿음도 변함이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그만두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마귀는 끊임없이 아직도 연약한 우리의 영을 미혹하고 흔들어댑니다. 이 일은 우리 육신의 생명이 다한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이 미혹한 악한 영으로부터 신앙을 지키는 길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변함없이 지키는 길입니다. 우리가 믿는 분은 모든 능력을 소유하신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전능하신 분을 믿고 우리의 믿음을 이 약한 세대에서 변함없이 확실하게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강력한 세력 앞에 오직 믿음만을 무기로 하여 지켜내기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들의 당한 고난이 얼마나 심하였겠습니까? 그래서 요한은 당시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하여 확고한 믿음을 주시며 현재와 앞으로 닥칠 환난을 알파와 오메가요 전능하신 주님이 책임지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 새롭게 된 우리의 영은 연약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날로 악해지는 세상 앞에 이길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돕고 위로하고 이끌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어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연약한 육신의 본성이 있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우리의 영도 아직 온전한 영이 아니기에 이 사악한 세상을 이겨내기에는 많이 힘이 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분이신지를 깨닫고 신앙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구름 타고 오시는 전능하신 심, 심판주가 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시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원 자존하시며 불변하시는 분으로 천국에서 우리를 영원히 영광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오시는 재림주가 되십니다. 또한 그분은 믿음을 가진 우리들을 당신과 같은 몸으로 부활케 하시고 영생복락을 누리게 하시지만 다른 모든 불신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만물의 주인이시요 온 땅의 심판자가 되시는 우리 주님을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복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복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